이끌어 주소서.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읽고 듣나이다. 잘 듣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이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예수님 생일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생일이 아니고 예수님의 그 나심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12월 25일에 태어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날 예수님의 나신 거 기억하자 해서 정한 날입니다. 크리스마스 지키는 이유는 예수님이 사람으로 나신 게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잊지 말고 기억하자. 또 감사하자. 그래서 크리스마스 지켜요. 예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셨다. 이제 이 말씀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처음에는 사람이 아니셨다는 거죠. 사람 되기 전에 1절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셨다는 겁니다. 말씀은 말인데 그냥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이라서 말씀이라고 이름을 붙여요. 하나님 말하고 사람 말하고 다르죠. 뭐가 다르냐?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이 다른 것처럼 달라요. 사람은 태어나고 죽어요. 피조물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태어나고 죽는 게 없이 영원 전에 계셨고 또 영원 후도 계세요. 영원하신 분이라. 그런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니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무엇이 영원일까? 영원하다는 게 단지 시간적으로 생각하면 곤란하고요. 성경은 좀 그러니까 우리와 차원 달라요. 성경에서 영원하신 하나님 할 때 그 영원은 뭐 시간이 뭐 끝없이 있다. 이거보다는 생명입니다. 생명이에요. 죽는 게 없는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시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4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그 앞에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하나님 말에는 생명이 있다. 생명이 뭔지 알죠? 살아있는 거예요. 또 이 생명의 힘은 죽은 것도 살려주는 게 생명이에요. 이 말씀에는 생명이 있다. 그 말씀은 사람을 살게 합니다. 진짜 죽은 사람도 살려주고, 또 인생 뭐 이래 있으나 죽은 인생 많죠. 그 죽은 인생 살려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생명이 나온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생명을 받는다. 그래서 사람이 살려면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그런 생명의 말씀이 단지 하나님의 말씀하시니라가 아니고 이제 사람이 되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육신 되셨다는 건 사람이 되신 거예요. 그 생명의 말씀이 여자 뱃속에 태아로 생겨나서 안에서 10달을 있다가 태어나신 거예요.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이 어떻게 뱃속에서 그렇게 생기고 자라나 라고 물으면 저도 몰라요. 모르지만 분명한 건 알아요. 하나님에겐 가능하지 않을 일이 없다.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사람 속에 호흡을 넣으셔서 사람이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또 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그런 하나님이시면 말씀으로 사람이 되시는 거 충분히 가능하다 믿어지고, 또 하나 분명한 거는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하고 요 말씀 구절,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 생전에 하신 말씀, 하신 일을 보면 이 관주 성경이 있는데요. 관주는 성경 간에 관계 있는 걸 서로 엮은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하신 일은 전부 그 창세기에서 말라기까지 모든 말씀이 성취된 거예요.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는 거는 말씀이 성취되었다. 성경입니다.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는 이겁니다. 모든 말씀이 성취되었다. 이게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예요. 그 성취가 어떻게 그러면은 나타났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아무도 본 적 없어요. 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아무도 본 적 없어요. 근데 말씀이 육신에 되셔 아기로 태어나신 거예요. 신비입니다. 사람은 좀 자기 지식의 한계를 인정하고 이런 신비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신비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인 그 하나님이 사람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을 본 거라. 그 2000년 전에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봄으로 하나님을 본 거예요. 우리는 그 나타난 예수님의 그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이게 역사예요, 역사. 그 하나님이 나타나신 역사라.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도 사람이 이제 되셔 진짜 사람으로 사셨어요. 와, 이것도 진짜 이게 신비예요. 하나님이신데 진짜 사람으로 엄마 젖을 먹고 자라셨어요. 그리고 형제들과 같이 자라셨어요.
밥을 먹고 똥을 싸고 자고 또 뭐 넘어지면 다치고 뭐 이런 과정으로 어른이 되셨는데 한 30살 즈음에 예수님이 집을 나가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요셉의 아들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제 하시려고 집을 나오셨어요. 집을 나오셔서 복음을 이제 전해요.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안 받아들여요. 근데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어해요. 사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가족도 예수님을 낳은 그 모친 마리아도 또 동생들과 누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 안 믿었어요. 근데 점차 이제 믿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 동네 이름이에요. 나사렛 사람들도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회당에 들어와가지고 설교를 하니까 듣기 싫어가지고 예수님을 저 절벽에 끌고 가서 밀치려고 했어요. 예수님이 도망하셨어요. 요한복음은 이런 이야기를 기록한 책입니다. 이제 그 끝에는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내용이 나오고요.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이런 인생을, 그 인생을 한번 산다면 괜찮을 것 같은지, 태어나가지고 자라는데 이렇게 가족에게 혹은 고향 사람에게, 동족에게 배척을 받고 고발당하고 죽는 인생, 이런 인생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말씀이 육신 되신 그 모든 말씀이 성취가 되었다 이러면 우리는 그렇죠. 말씀이 성취되었다면 와, 뭔가 스펙타클한, 뭔가 억수로 좋은 뭔가를 생각하죠. 근데 그게 아니고 끝이 뭐냐니까 죽는 거예요. 사실 그 과정도 끝도 좀 그렇거든요. 근데 요한이 이런 예수님을 두고 뭐라고 하냐. 이런 예수님에게서 그의 영광을 보았답니다. 영광을 봤답니다. 요한은. 사람들은 야, 네가 그리스도면 너 먼저 내가 너를 구원해.
이렇게 욕했거든요. 네가 뭐 왕이냐? 뭐 왕이면 이게 뺨을 때리면서 침을 뱉으면서, 야, 왕이면 네가 한번 그러면은 네 군사 데리고 와가지고 한번 네가 한번 다스려봐. 아니, 욕하고 조롱하고 했거든요. 사람들도 다 그랬어요. 근데 요한은 그 영광을 보았다. 영광을 보았다. 이래 예수님의 인생이 영광이다라고 표현해요. 이 또한 신비입니다. 믿음은 신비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 하시려면 약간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 시각 혹은 셈법을 좀 버리셔야 믿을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믿는 거 힘들어요. 그 예수님의 영광이 무슨 영광이냐 하는 거예요. 이제 영광은 영광이죠. 그런데 무슨 영광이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랍니다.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하니까 말은 이제 이렇게 명사가 많으면 뭔가 거창한데, 이걸 헬라어를 그대로 직역을 하면 아버지로부터 유일하게 태어나신 아들로서의 영광입니다. 이 직역한 게 좀 더 이 실감이 나는지. 그러니까 예수님 말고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뭐 여자 남자 해서 자서 이제 태어나지. 요셉의 아들이라지만 요셉의 피 없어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나게 하신 거라. 그리고 그 뒷말씀을 보면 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합니다. 독생자의 영광이 뭐냐 하면서 그 영광의 실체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이러면은 되게 막연하거든요. 구약의 사람도요, 막연했고요. 혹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사람은 막연한 데서 공포스러워요. 무서워요. 그래서 언약궤를 건드렸다 했어요. 사람이 죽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전부 다 벌벌벌벌 떨어요. 근데 예수님에게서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은 그 안에 영광 실체가 뭐냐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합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버지로부터 유일하게 나신 아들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분이에요. 그 영광의 내용이 뭐냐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은혜가 무슨 은혜겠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인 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전부 구원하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내 감기를 낫게 하신 것도 구원하시려고 감기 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 이런저런 뭐 좋고 안 좋은 일 이거 퍼즐로 딱 맞춰서 구원하시는 거, 이게 은혜입니다. 구원하신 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잘해가지고, 뭐 제가 잘해가지고 뭐 목사 된 거 아니고요. 또 여러분도 잘해가지고 이렇게 고상한 성도 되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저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저 주시는 은혜니까 우리 그저 받았으니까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죠. 이 영광입니다. 그리고 진리. 진리는요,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진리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있죠? 믿음을 가지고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안 찾으면요, 믿음 잃어버려요. 믿음이 뭐냐 하니까 믿음으로 산다 그러죠. 이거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문제가 바로 다가와요. 믿음을 가지면. 그래서 믿는 사람은 이전하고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안에는 이런 구원하시는 은혜, 구원으로 이끄는 진리가 충만하니까 예수님 잘 믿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큰 결심하고 말씀이 육신이 되셨거든요. 똑같이 사람도요, 예수 믿으려면 큰 결심해야 합니다. 이 교회 그냥 가벼이 왔다 갔다 하죠. 인생 큰 손해입니다. 그러면 교회 한번 발을 디디면 좀 이렇게 무게를 좀 대주세요. 무게를. 하나님도 이렇게 모든 걸 걸고 사람이 되셨는데, 야간 이렇게 우리 예배하죠. 예배하면서 그래도 예수를 믿죠. 이렇게 믿으면 믿음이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이 은혜와 진리가 가득합니다. 은혜와 진리가 가득하다는 거는요, 생명의 말씀이니까 생명력이, 그게 생기가 가득한 거예요. 성도님도 한번 마음을 이런 말씀을 받아들여 보세요. 은혜와 진리가 가득한 내 인생. 그냥 믿습니다. 그냥 딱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또 신비롭게 안에 생명력이 안에 솟아나요. 생수가 샘물처럼 막 솟아나듯이 솟아나면서 인생에 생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생명이라는 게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치밀한 구조로 되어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사람은 물론이고 파리 모기도요, 그 안에 생명의 구조가 얼마나 복잡한지 압니까? 유전자 구조라 그러죠. 얼마나 복잡한지 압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이 은혜와 진리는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구조가요, 빡빡하게 됐어요. 사람이요, 이리 살아 움직이는 거, 이거요, 보통 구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 우리를 살려줄 때에, 그게요, 그냥 뭐 내 하나님과 니 살아나라 이게 아니고요, 우리 삶에 은혜와 진리의 시나리오가 우리 속에 들어왔어. 뭐 설명하고 자시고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설명 별로 안 해요. 그냥 믿으면 쑥 들어오셔서 은혜와 진리의 시나리오로 우리를 몰아가십니다. 그 은혜와 진리의 시나리오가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그래도 이 지하 3층에 이 크리스마스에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지나가는 시간의 한 사건일지라도 하나님은 이 사건을 만들기 위해서 이 생명 가득한 은혜와 진리의 시나리오를 한 번도 쉬지 않고 일을 하신 겁니다. 좀 놀랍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살아있는 시나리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뭐 무슨 짓을 했든 어떤 상황에 처했든 상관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우리 각자에게 똑같이 가득합니다. 뭐 목사에게는 더하고 나에게는 덜하고 아니에요. 똑같이. 그래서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예수를 믿으면 믿습니다 하고요. 한번 한번 손을 내밀고 발을 디뎌보세요. 하면 하나님의 그 생기 가득한 은혜와 진리가 우리 속에 들어와 우리를 살려주고 우리 인생의 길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이 시나리오는요, 복입니다. 복. 왜 메리 크리스마스라 합니까? 메리가 뭡니까? 기쁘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거는 기쁜 거예요. 예수 믿는 거는 복입니다. 복. 기복주의, 기복주의. 복입니다. 복. 예수를 믿으면 복이에요. 왜냐? 구원이고 끝이 구원이라. 근데 그 시나리오, 그 구원의 완성이 뭐냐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구원이 완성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구원이 완성된다고요. 우리는 말씀으로만 이제 아, 예수님 그때 오셨어 이런 말씀하셨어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믿죠. 그날이면 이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 걸 이제 보는 거예요. 그때 오실 때는 아기가 아니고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제 다스리시는 왕으로 짠 하고요 나타났어요. 그러면 예수님 믿는 사람은 아, 예수님 오셨나이까, 마라나타 어서 오소서 하고 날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 하고요 환희에 가득 차요. 좋아한다고, 진짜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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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고요. 해피 해피 하다고요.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예수 안 믿은 죄 알죠? 알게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실 때 그냥 다 그냥 막 공포 속에 빠져요. 그래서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돼요. 크리스마스는 이런 하나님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그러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옆에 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합시다. 약간 메리 메리입니다. 예수 믿는 거는 약간 우리가 좀 뭐 제가 뭐 책만 뭐 말씀 전하고 뭐 기도하는 것도 힘들고 말씀 읽는 것도 힘들고 뭐 좀 그래요. 돈 내는 것도 힘들고 좀 그래요. 근데 퉁 치면 기쁨입니다. 좋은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 지키는데, 이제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진리가 가득하다는 거, 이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내 믿음이 있고 없고 내가 뭐 이 짓하고 저 짓하고 상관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는 내 죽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그러나 결산 있다는 거, 그걸 <laughs> 잊지 마요. 그러나 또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내가 떠나서 나 하나님 싫어, 나 지옥 갈 거야 뭐 이러면 몰라. 그게 아니면 그 은혜와 진리는 끝까지 가니까 우리의 믿음 끝까지 갑시다. 예. 다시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예. 예, 이제 성례 하겠습니다. 예, 유아 세례 하겠습니다.